강철! 강철부대 투 드디어 베일을 벗었습니다. 안녕하세요, ABC 코치입니다. 강철부대 투 티저가 또 공개가 됐습니다. 이전에 예고했던 부대에 대해서 확정된 특수부대 구도를 만들어 놨고요. 티저 영상이 와, 너무 멋있어요. 이게 뭔가 감성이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주 세련되고 뭔가 웹툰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저는. 그래서 강철부대 제작진들의 센스, 이미지 선택, 영상 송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사람의 호기심을 자극을 한다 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색채감이라든지 컨셉 이런 부분들이 잘 녹여져 있고요. 뭐 별게 없어요. 그냥 각 부대별로 부대 구호를 이렇게 얘기하고 외치는 장면인데 뭔가 약간 피를 끓게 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아무튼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오늘 강철부대 시즌 투에 나오는 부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얘기를 해볼 거고요. 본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삼, 이, 일. 감사합니다. 가장 먼저 티저에 나왔던 팀이 어딘가요? 안 되면 되게 하라. 특전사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규모 인재풀을 가지고 있는 육군 특수전사령부 소속의 특전사가 또 나왔습니다. 특수부대를 대표하는 대명사 같은 거죠. 우리가 특전사라고 하면 특수부대 이꼴 될 정도로 굉장히 큰 규모를 자랑해요. 특전사 팀 같은 경우는 저번에 박군이 팀 리더로 나와서 굉장한 활약을 했고요. 또 뭐 큰 문제 없이 미션들을 수행을 했습니다. 뭐 안타깝게 뭐 결승까지 가지는 못했지만 특전사는 말 그대로 특전사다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고, 박군, 박준우 상사를 축으로 해가지고 뭉치는 팀워크가 굉장히 빛을 발했던 그런 부대이고요. 당연히 영원한 우승 후보라고 저는 꼽고 있습니다. 두 번째 팀은 유디티죠. 유디티, Underwater Demolition Team이라고 해서 해석 그대로 하면은 잠수, 수상 폭파팀 이런 건데, 지금은 특수 임무를 하는 이제 특수전 전단으로서 역할을 하죠. 그래서 대한민국의 이제 특수부대, 특수전을 하는 특수부대로서 그 역할을 하고 있고, 주로 해상도 하지만 유디티 씨라고 얘기하잖아요. Sea, Air, Land, 바다, 뭐 공중, 땅, 육해공을 다 아우른다라는 그런 내용이어서 전체적으로 육해공을 다 아우를 수 있는 특수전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유디티는 저번에 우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연패를 할지 어떻게 될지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에스유, Sea Salvage and Rescue Unit, 해양 구조 전대라고 하죠. 예, 바다에서 여러 구조 업무들을 하는 부대예요. 비전투 부대라고 해서 총을 들고 전투를 하는 게 아니라 구조를 주로 하는 부대다 보니 사람들의 기대치가 굉장히 낮았었는데 깜짝 준우승을 했습니다. 예, 이것도 사실은 무시를 못하는 거죠. 준우승한 부대를 나오지 않게 할 수는 없거든요. 뭐 좀 이따가 얘기를 하겠지만은 시즌 투는 굉장히 치열하고 더 전쟁 같은 어, 부대 간의 대결이 펼쳐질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강철부대 시즌 원에서 준우승을 했다고 해서 어, 또 준우승을 한다, 우승권으로 간다, 이거는 쉽지는 않습니다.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해병대 수색대, 구호가 멋있습니다. 물같이 침투하여 불같이 타격하고 바람처럼 퇴출하라. 대한민국에서 가장 군부심이 세다고 하는 해병대. 어, 근데 강철부대 시즌 원에서는 사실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했거든요. 그런 해병대가 가만히 있을까요? 저는 이번에 나오는 해병대 수색대들은 정말 이를 갈고 나올 거고요. 아마 해병대 전후에서 뭔가 지원을 할 정도로 굉장한 사람들이 분명히 나왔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번에도 보셨지만 각 부대별 예비역들 개개인의 능력치와 감각, 센스가 남아있느냐가 이 성패를 좌지우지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해병대에서도 분명히 저번에 그런 저조함을 만회할 수 있는 엄청난 사람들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그리고 에스디티, Special Duty Team, 말 그대로 특별 임무 팀입니다. 군사경찰, 헌병이라고 하는 게 용어 변경에 대해서 군사경찰로 바뀌었고요. 저번에 굉장히 뭐 좋은 성적을 냈다라기보다는 나름대로 그런 젊은 피, 굉장히 파릇파릇하고 젊은 친구들이 나와서 또 열심히 하는 그런 모습들이 또 많은 여성 팬들을 자극을 했습니다. 사실 에스디티를 두고 왜 에스디티가 나오냐, 에스디티가 나온다라고 하면 뭐 육군에 있는 특공대라든지 수색대라든지 이런 사람들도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의문을 제기하고, 저 역시도 에스디티가 나온다라고 하면 특공대나 수색대나 그런 팀들도 분명히 나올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시즌 원에서 에스디티가 보여줬던 모습은 시청률을 이끌어가는데 필요한 요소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많은 여성 시청자들의 감성을 또 감수성을 자극을 했거든요. 뭐 그 부분 때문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에스디티가 강철부대 시즌 원부터 해서 더솔져스에도 에스디티가 나왔고 또 시즌 투까지 에스디티를 보게 됐어요. 이번에는 병도 병이지만 부사관들이 좀 참여가 될 수 있는 부분으로 구성이 된다고 하면 조금 더 좋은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칠공칠입니다. 대한민국 특수부대의 대명사라고도 할 수 있어요. 칠공칠 특임단, 국가급 테러를 담당을 하는 국가대표급 특수부대입니다. 특수전 사령부 소속 예하입니다. 저번에도 굉장한 모습을 보여줬고 또 뭐 네거티브한 걸로도 이슈가 많았고, 하지만 결국은 부대 구호대로 행동으로 논리를 대변하고 결과로서 증명을 했다. 뭐 우승까지는 못했지만 사실 따지고 봤을 때 그 패자부활전이 없었다라고 하면 칠공칠은 분명히 결승전에 가야 됐고, 그 부분에 대한 이슈는 아직도 사람들의 머릿속에 박혀 있거든요. 그 칠공칠이라고 하는 부대의 자부심, 어떤 부대보다 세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부대를 다시 대표해서 나오는 거거든요. 사실 이 부대만큼 일 등을 노리고 나오는 팀은 없을 것 같아요. 더 강력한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는 새롭게 투입되는 팀들입니다. 공군팀이 나왔어요. 공군 특수부대 CCT, Combat Control Team, and 그 다음에 SART, Special Air Force Rescue Team. 이 공군 특수부대는 사실 특성상 이 티오가 굉장히 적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인원이 나올 수가 없었고, 이 공군 특수부대 팀이 한 팀을 이뤄서 나올 것 같아요. 공군 연합으로 해가지고 어, CCT 미라클 작전, 아프가니스탄 사태에 대한 투입이 될지 하루 전날 어, 듣게 되고 가서 문제없이 임무 수행을 하면서 굉장히 알려진 특수부대 팀이고요. SART 역시 전투기 조종사는 엄청난 인력입니다. 우리 국방부의 엄청난 자원이에요. 이 한 전투기 조종사를 키우기 위해서 굉장한 비용과 시간이 들어가는데, 이 전투기 조종사를 구출하는 어, 임무를 하고 있는 게 사트인데요. 이 두 부대의 연합, 우리가 이미 CCT 예비역의 멋진 모습은 더 솔저스의 김창한 대원을 통해서 알 수가 있거든요. 나름대로 엘리트 집단이에요. 이 공군팀이. 사실은 굉장히 들어가는 관문이 어렵습니다. 이게 체력뿐만이 아니라 두뇌적인 부분, 이 군사적인 지식 공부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인텔리한 모습을 좀 보여줄 것 같거든요. 이 팀도 주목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전술적인 부분, 굉장한 두뇌 플레이를 좀 펼칠 것 같고, 마찬가지로 씨씨티의 체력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달려있기 때문에 어, 새롭게 나오는 부대인 만큼 새로운 시청자층을 끌어당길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멋있게 싸우고 가볍게 죽자! 멋있게 싸우고 가볍게 죽자. 이 말 한마디에 많은 사람들의 심장을 폭행을 해버리는, 이 남자들이라고 하면 이 말이 뭔가 정말 소름이 돋게 하는 부대의 이 구호거든요. HID, HID UDU, 정보사령부를 대표하는 두 첩보부대가 연합을 해서 나올 것 같습니다. 에이치아이디는 우리가 육상 첩보부대로 알고 있고, 또 유디유는 해군 첩보부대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사실 에이치아이디라고 하는 단어 안에 결국은 정보사를 얘기를 하는 게 포함이 되거든요. 왜냐하면 에이치아이디가 Headquarter of Intelligence Detachment, Detachment는 파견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건데, 정보 침투 임무를 하는 본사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에이치아이디라고 하는 단어가 정보사 전체를 통칭한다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유디유라고 하는 거는 이제 Underwater Demolition Unit이라고 해서 해군 첩보부대를 통칭하는 단어이거든요. 이 부분에 대한 것도 굉장히 요새 좀 이슈가 있더라고요. 유디티와 유디유와의 관계 뭐 이런 부분들이 수면 위로 좀 드러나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저기 지금 정보들이 흩어져 있어서 뭔가 하나의 통합된 정보가 나왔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기 때문에 어 제가 봤던 채널 중에 뭐 사나이 김소장이라고 하는 채널이 있는데요. 거기에 뭐 유디티와 뭐 유디유의 관계적인 부분, 아싸 참술이라고 하는 분께서 해군 유튜버신데 또 UDU 명예회장이라는 분께서 나오셔가지고 하는 인터뷰가 네 편으로 올라가 있던데, 뭐 그런 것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어, 판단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HID 관련된 거는 제 특공무술 체육관의 관장님께서 저와 인터뷰한 내용이 지금 이미 올라가 있거든요. 이런 내용들을 보면서 뭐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우리 흔히 북파 공작원으로 알고 있죠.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부대입니다. 이천 년대 이전의 부대 역할과 지금 이천 년대 이후 양성화가 되면서 이 이후 부대의 역할들이 나름대로 좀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어, 정보사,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대가 아닐까 싶어요. 이미 더솔저스에서도 정보사 요원이 두 명이 나왔고, 고인호 요원 같은 경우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더솔저스에서 활약을 하고 있거든요. 베일에 쌓인 정보사, 어, 멋있게 싸우고 가볍게 죽자라는 말처럼 이 북파 임무를 하게 되면 사실은 생존 확률이 굉장히 떨어지게 되거든요. 이 북파라는 거를 언제까지 했는지에 대한 거는 사실 정보사령부만 알겠죠. 지금은 사실 북파에 대한 훈련을 하겠지만 실제로 북파를 하기는 어렵다고 하고 하지 않는다라고도 들려옵니다. 하지만 이거에 대한 정확한 것들은 우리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섣불리 판단할 수는 없는 것 같고요. 미지에 쌓인 부대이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가 기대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뭐 문제는 그 부대의 출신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부대 출신으로서 얼마나 더 준비가 잘 되어 있는 개인이 나왔느냐가 중요하거든요. 오늘 뭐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시즌투에 대한 예상 같은 경우는 더 치열할 것 같아요. 이미 어차피 시작을 했습니다. 이 전쟁은 시작을 했어요. 말이 안 되는 전쟁입니다. 특수부대 간의 우열을 가리느냐, 이거 현역들 간의 대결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 부대 출신의 예비역들이 강철부대 제작진과 제작 감수위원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드바이스를 해주는 인원과 함께 만든 그 미션을 어떤 틀에 맞춰서 수행을 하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순위를 가르는 거기 때문에 대한민국 현재 특수부대 간의 순위를 나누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런 기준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안 되고요. 특수부대 출신의 예비역들이 강철부대가 짜놓은 판에 맞춰서 경쟁을 하는 서바이벌 예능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번에 실패를 했던 부대들이 더 이를 갈고 분명히 나올 거기 때문에 정말로 어, 시즌 원보다는 훨씬 더 험악하고 전쟁 같은 분위기가 연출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더 갈등을 조장을 하고 더 부대 간의 자부심을, 자존심 대결을 하면서 시청자들끼리 이제 팬심이 더 크게 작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전 티저에서 삐 하면서
특수부대인가요?
여기가 특수부대인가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특수부대라고 하는 카테고리 자체에 대한 거부터 건드리는 거예요. 여기 강철부대에 참여하는 특수부대들은 엄밀히 따지면 경찰특공대에 지원을 할 수 있는 특수한 부대들, 경찰특공대에서 특수부대라고 나열을 해놓은 특수부대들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런 개념의 특수부대는 맞습니다. 빠져있는 부대도 당연히 있죠. 근데 그 부대가 안 나왔을 뿐이지 그 부대가 특수부대가 아니라는 건 아니에요. 특공연대라든지 특공대라든지 전방수색대 이런 데도 다 특수부대에 포함이 되는데, 뭐 이번에는 출연을 안 시켰더라고요. 너무 팀들이 많아지기도 하고 뭐 그런 부분이 있겠지만 뭐 다음번에 시즌 쓰리가 하게 된다고 하면 그때 투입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시청자로서 한번 지켜보고 여러분들께 빠른 리뷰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고요. 해당하는 부대 특수부대원들의 전화 인터뷰라든지 제가 여유가 된다고 하면 찾아가서 인터뷰를 한다든지 강철부대 시즌 투 역시도 여러분들과 함께 즐겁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오늘 소식이 좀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강철 바이바이.